저는 제 구역에서 제일 감사한 고객님이 5층, 4층 사시는데 후레쉬팩 1층에다가 내려놓고 가시는 고객님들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제가 매번, 진짜 진심으로 항상 거들어 갈 때 1층에 딱 있잖아요. 그러면은 너무 기분이 좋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뭐 그분께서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아, 내려놓고 가셨구나라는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럼 아, 누군가한테 이렇게 도움을 또 받는구나 그런 마음이 생겨서 아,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사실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3차 때 끝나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3차에 이제 돌리면서 걷는데 그때가 사실 제일 힘이 빠지고 힘든 상황이거든요. <laughs> 그때 5층을 다 올라갈 때 그 느낌이 너무 막 힘든데 뭐 그걸 아시는지 뭐 어떻게 항상 그렇게 내려놓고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그 100원 받으려고 그걸 가는 게 아니고 저희한테 주어진 일이고 업무고 책임이고 하니까 가는 겁니다. 근데 그걸 또 알아주시고 1층에다가 내려놓고 이렇게 가시니까 너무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저의 이 건강권을 위해서 무릎과 허리를 지켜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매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